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탄천입니다. 이곳은 오랜 세월 시민들의 산책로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자전거 타고 많이 다녔죠. 음.
오늘 특별한 시상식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어떤 시상식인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음.
시상식이요?
아, 설계 공모전을 했군요.
네.
탄천에 보통 이렇게 주차장으로 많이 이용하고 있죠.
네.
거기 뭐 잠실에서 공연 같은 거 할 때도 거기를 이용하고요.
맞아요.
야구 경기 보러 갈 때도 많이 이용하고 하는데.
네.